자, 겨울의 꽃말은 뭐다? 증권에서 겨울의 꽃말은 바로 배당이다. 얘들아 안녕? 너무 추워졌다, 그치? 신문에서 겨울철만 되면 고배당주에 투자하세요 라는 기사를 본 적 있지? 겨울마다 찾아오는 붕어빵, 군고구마, 그리고 이 배당. 배당이 대체 뭘까? 지난 학기 때 배당에 대해서 잠깐 설명했는데 오늘 배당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배당은 기업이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인 이익금을 주주에게 현금이나 주식으로 나눠주는 거를 말해. 자, 여기서 우리 두 가지 포인트 짚고 넘어가자. 첫 번째, 이익금. 회사에 이익이 나면 그것을 나눠줘. 그게 배당인데 만약에 회사에 이익이 없다? 그러면 배당은 없어. 자, 두 번째, 배당 지급 방식. 현금 아니면 주식으로 지급할 수 있어. 지급 방식은 이사회에서 결정하고 이건 주주총회에서 최종적으로 결정된다고 하는데, 자, 이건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할게. 우리가 배당이랑 이자를 착각하는데 배당과 이자의 차이점을 말해줄게. 배당은 지분증권, 즉 주식을 가진 주주의 권리고 이자는 채무증권, 즉 채권자의 권리야. 지난 학기에 채권이 뭐라고 했지? 쉽게 말해서 빚. 돈 빌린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이자를 줘야 하는 게 선택일까? 아니지. 의무지. 그러면 이익이 있어. 이익이 발생했어. 그럼 무조건 배당을 해야 할까? 아니야. 의무가 아니거든. 회사에 이익이 있더라도 미래 투자를 위해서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어. 자, 이게 이자와 배당의 가장 큰 차이야. 지급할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지. 자, 그러면 배당은 언제 받을 수 있을까? 이자는 계약서에 정해진 날에 이자를 따박따박 지급해야 하는데 배당은 주식을 사고 팔 때마다 줄 수 없잖아. 즉, 주주의 변동이 많기 때문에 시점을 딱 정해. 이걸 좀 더 우리 유식하게 배당 기준일이라고 해. 배당 기준일에 주식을 갖고 있어야, 즉 내가 주주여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거야. 배당은 1년에 한 번 주는 정기배당 또는 연말배당이라고도 하는데 요새는 분기배당이라고 해가지고 3개월마다 한 번씩 배당을 주고 있어. 일반적인 건 정기배당이야. 즉 연말배당이다. 자, 연말배당으로 설명을 좀 해주면 우리나라 기업들은 대부분 12월에 결산을 하거든. 그래서 통상적으로 연말배당의 배당 기준일은 12월 31일이야. 12월 31일 기준으로 주주인 사람에게 배당을 주지. 누구에게 배당을 줄지 결정되면 배당을 줄 수 있는 이익금을 확인해야겠지. 1년 동안 얼마를 벌었고 어디에 돈을 썼으며 이익인지 손해인지 그동안 모아둔 돈은 얼마인지 등등 회사의 재무제표를 따지는 거야.
만약 회사에 축적된 이익도 많고 올해 이익도 많이 났다. 그러면 이제 결정하겠지. 현금으로 줄지, 주식으로 줄지, 그리고 얼마를 줄지 결정하는 거야. 어디서 결정해? 주주들이 모여서 중요한 결정을 하는 회의, 주주총회. 먼저 주주들의 위임을 받은 이사회에서 2월 정도에 배당을 어떻게 얼마를 줄지를 결의하고 3월에 정기주총에서 주주들이 최종적으로 승인하면 끝. 법적으로 정기주총 기준으로 한 달 이내에 배당을 지급하니까 실제로 배당이 주주들에게 들어오는 건 언제? 4월. 4월이야. 자, 빠르게 요약해볼까? 12월 31일에 주주 확정, 그 다음에 1년간 영업실적, 재무상태, 결산, 그 다음에 2월에 이사회, 3월에 정기주총, 4월에 배당 지급. 자, 이제 우리 배당 박사 다 됐네. 주의할 사항 몇 가지를 짚고 갈게. 잘 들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올해 회사가 이익이 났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배당을 지급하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 눈치 빠른 친구들 알아챘을 거야. 배당 기준일은 올해 12월 31일인데 배당 규모는 다음해 2월 이사회에서 결정하다 보니 투자자는 배당 규모를 모르고 투자할 수밖에 없어. 배당을 줄 거라고 생각해서 12월에 투자를 했는데 아니 배당을 안 준대. 아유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근데 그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최근에는 배당 규모를 확인한 뒤에 투자할 수 있도록 배당 절차를 바꾸는 회사도 많이 생겨나고 있어. 그 다음에 무엇보다 주주들한테 같은 배당금을 주지 않아. 한 주 가진 사람한테는 100만 원, 100만 주 가진 사람한테도 100만 원 주면 되겠어? 누가 투자하겠어? 자, 주식 수만큼 배당이 되는 거야. 물론 기준은 한 주당 얼마, 이런 식으로 배당액이 결정되는 거야. 어때? 오늘 심플하지? 배당이랑 이자의 차이점을 알게 됐어. 자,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 실제로 배당을 받기 위해 투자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어. 다음 시간에는 배당 투자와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려줄게. 궁금한 거 있는 사람 댓글 달아줘. 내가 언제든지 추가로 설명해 줄 테니까. 다음 시간에 보자고. 지금까지 오장성이었어.